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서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졸업하고 이제 지명을 받으면서 처음에 딱 와보면 현실적으로는 더 잘하는 선수들도 많고 상실감도 있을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생들보다 나이를 더 먹고 와서 시간적 여유가 없는 거에 쫓기다 보니 조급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빨리 이겨내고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하루라도 빨리 일 군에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누구 하나 이렇게 찝기는 좀 힘들지만 윤성빈 선수라든지 타자 쪽에서는 이제 김민수 선수나 한승혁 선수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꿈을 펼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가 대학교 때 또 생각이 한 번씩 나고 각자의 위치에서 잘 하시다 보면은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것도 건강해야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을 제일 신경 써서 했으면 좋겠고, 하루 빨리 일 군에서 같이 시합하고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